잠언 이십일 장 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아멘. 어, 오늘 말씀에 눈이 높은 것이라고 나왔는데 영어 성경에 보면 haughty eyes 이렇게 해가지고 교만한 눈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 그러니까 사실은 두 번 다 어, 교만한 것에 대해서 말하는 것인데 어, 교만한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지금 어, 좀 더 시적으로 표현을 해준 거예요. 눈이 높은 것이라는 표현은 뭐냐면 지금 정상적인 위치에 있지 않은 거예요. 지금 눈이 건강하고 건전하고 정상적이고 하나님이 만드신 그대로라면 원래 위치에 있어야 되는데 높은 곳에 있는 거예요. 그것이 낮은 곳에 있어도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낮은 곳에 있어도 이것은 지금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런 창조하신 상황과 다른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자신의 위치보다 자기 자신을 낮게 생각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과 다르고 하나님의 생각과 다르고 하나님이 보시는 것과 다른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겸손한 건 좋은데 어, 이 유교 문화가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지배하고 있었던 이런 동아시아 이 문화는 자기를 좀 뭐 어필하고 피알하는 것보다 항상 자기 자신을 낮게 생각하는 것을 그것을 미덕으로 알고 살았습니다. 아, 뭐 물론 어, 자신에 대해서 어, 낮춰주고 상대방을 높여주면 기분은 좋을지 모르겠지만 정말 자기 자신에 대해서 난 진짜 별로야, 나는 별로 중요한 사람이 아니야, 어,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병든 것이고 자기 자신을 더 원래 위치보다 높게 생각하는 것도 병든 것입니다. 아, 이 교만하다는 것에 대해서 오늘 집중하고 있는데 교만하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자신의 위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것을 말해주는 건데 자신의 현실적인 위치보다 자신을 더 높게 생각하는 것. 어, 그리고 이 교만하다는 것은 어, 모든 것을 틀어지게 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렇게 현실적이지 않게 한다는 거예요. 현실을 우리가 말하는데 그 잠언에서 말하는 현실은 하나님께서 보시는 현실을 말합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현실, 사람들 우리가 다들 열 명이 모여서 백 명이 모여서 천 명이 모여서 우리가 말하는 현실은 A다라고 말하지만 진짜 하나님의 눈, 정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봤어야 됐던 온전한 눈이 말하는 것이 그것이 현실입니다. 하나님은 이 이상이 아니에요. 기준이 우리가 됐을 때 하나님이 없는 우리, 병든 우리, 하나님을 떠난 죄 짓는 우리들이 보는 그 눈이 보는 현실은 현실이 아닙니다. 우리는 다 병들었기 때문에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보시는 그 현실, 그 현실 우리가 현실로서 아멘하고 있다면 우리는 지금 건강하고 온전한 상태가 된 거겠죠.
지금 자신의 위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보시는 현실, 하나님께서 무조건 높이고 무조건 낮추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보시는 그 현실에서 너는 지금 그렇게 우울증 걸려도 안 되고, 아니면 너가 너무 자고해도 안 돼. 너는 지금 이 위치야. 그러니 너는 회개하는 것이 맞아. 아니면 너는 높아지지 않는 것이 맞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현실을 현실로 받아들이기로 결정한 사람들이 우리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자신도 현실적인 위치보다 자신을 더 높게 생각해서 안 되고, 이웃을 바라볼 때도 이웃의 현실적인 위치보다 이웃을 더 낮게 여기거나 때로는 더 높게 여겨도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위치를 알아봐야 되고 우리의 위치를 알아봐야 되고 이웃의 위치를 알아봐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현실이 뭐냐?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시라는 현실, 우리는 하나님보다 높아질 수 없다라는 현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고, 이웃은 그 이웃들의 위치는 어디냐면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현실, 그리고 최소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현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든지 함부로 대하면 안 되고, 한 명 한 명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가 항상 귀하게 여겨줬어야 했던 것이 마땅한 현실입니다. 그리고 우리 스스로는 첫 번째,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자녀라는 현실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 현실이 아닌 다른 현실을 가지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 평가하고 있었다면 우리는 뭔가 병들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와 이웃 누구든지 하나님을 떠나고 언제든지 죄를 사랑하며 사단의 자녀가 된다면 사단의 자녀로서 언제든지 우리는 심판받을 수 있다는 현실, 이 현실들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오해가 생기는 순간이 교만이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병들은 거예요. 눈이 높은 것에 이어서 또 뭐라고 나왔냐면 마음이 교만한 것이라고도 나왔어요. 우리가 똑같은 눈을 가지고도 현실을 보기도 하고 잘못 보기도 하지만 마음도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똑같은 마음과 정신을 가지고도 마땅히 느꼈어야 했던 감정이 아니라 잘못된 감정, 병들어 있는 감정을 가지고 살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나님은 막 기뻐하고 계신데 우리는 막 낙심해 있고, 하나님이 야 잘했다 칭찬하시고 자 잘 되고 있다 너무 좋다라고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은 막 지금 어두워지고 있고 뭐가 안 돼 하면서 울고 있다면 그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울고 계신데 우리는 그 와중에 막 신나 있고, 아, 제가 어떤 생각을 좀 했냐면 <clears throat> 선교하는 것이 야 이게 선교가 참 쉽지 않, 않다라는 생각을 한 것이 무엇이냐면, 어, 청년들을 데리고 이제 제가 세 번을 아이딸을 이제 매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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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속 세 번을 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분명히 두 번째, 세 번째 갈 때는 확실히 나아졌어요. 그런데 처음 선교를 이제 가본 거예요. 그러면은 어떤 생각이 먼저 드냐면, 선교지 가가지고 아이따에 있는 아이들이 너무너무 어렵게 살고 진짜 와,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있구나. 야, 이게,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이렇게 사는구나 라는 것을 경험하고 오면서 어, 그 당시는 이렇게 아프고 울고 뭐, 뭐 그런데 어, 이 친구들이 이제 막 만족이 시작이 되고 감사가 시작이 돼요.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나보다 너무 못 살고 있는 사람들을 보고 오니까 상대적인 감사, 상대적인 만족감, 상대적인 우월감. 그래서 내가 내 위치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구나. 난 잘 먹고 잘 살고 있네. 요게 요런 식으로 온다면요, 제가 하나님이라면 다시는 선교 안 보내고 싶을 것 같아요. 지금 그러라고 보낸 것이 아닌데, 내가 한국에서는 사람들이 날 무시하고 나를 함부로 대하고 그 내가 별로인 것 같고 내가 되게 못 산 줄 알았는데 갔다 보니까 내가 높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저 사람들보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볼 때 어떤 생각을 가지냐면 내가 저 사람보다는 높은 것 같다. 요런 식으로 이제 마음이 정리가 돼서 온다면은 너무 화가 날 것 같아요. 내가 누군가가 내 아이들 좀 봐달라고, 우리 은서 준서가 너무 힘들다, 이 우리 아이들 좀 봐서, 야 니들이나 내가 너희에게 우리 은서 준서 주라고 막 이렇게 먹여서 넘치게 했으면 그거 우리 아이들 마땅히 줘야 되는 거거든. 너 우리 아이들 주라고 너한테 준 거야. 가서 우리 아이들 좀 주고 와 라고 했더니 이 아이들이 우리 아이들 만나서 뭐 이렇게 뭐, 뭐 같이 놀아주고 오더니 얘들이 널 못 느, 뭘 느꼈니 했더니, 아, 은서 준서를 보면서 제가 얘네들보다는 잘 살아서 아, 만족하고 좀 기분이 좋고 행복하고 내가 뭐 괜찮구나 이런 걸 느꼈습니다. 그러면 다시는 안 보냅니다. 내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이 아이들, 마땅히 너희들이 살고 있는 것처럼 존중받아야 되고 존귀하고 귀하게 살아가야 되는 이 아이들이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 근데 그 많은 부분들이 너희들의 죄 때문이다. 사실은 이 세상이 모두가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들이 우리 모든 자녀들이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주셨는데, 그냥 힘센 사람들이 이거는 내 땅, 이거는 내 땅 하면서 말뚝을 딱딱딱딱 받아버리고 넘어오지 마. 너희들 이제부터 거기 사과나무 먹을 때마다 나한테 돈 내. 파인애플 먹을 때마다 돈 내. 나한테 돈 내. 누구 건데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자녀들에게 주셨는데 힘 있는 사람들이 말뚝을 박아버리고 그 자녀들이 그걸 마땅히 이어받아요. 우리 아버지가 나한테 이렇게 주셨는데 우리 아버지가 열심히 말뚝 박아가지고 이것이 우리가 주인이 됐어. 니들 나한테 돈 내야지.
하나님, 저는 죄 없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한 거예요. 우리 할아버지가 한 거예요. 우리 조상들이 이렇게 해서 이런 시스템 만든 거지 저는 그냥 몰라요. 이 시스템 안, 시스템 안에서 이렇게 자연히 살다 보니까 그냥 여기까지 온 거지 제가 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많은 구조적인 죄악들을 짓고 있습니다. 구조적으로 결국은 누군가는 나아질 수가 없게 만들고 그냥 부자들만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들은 평생에 가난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에 대해서 욕심쟁이들이 다 먹어치워버리고 그 자식들은 이러나 저러나 사는, 아, 이런 시스템 안에서 그냥 아, 나는 감사하다, 하나님께서 복 주셨네 라면서 살고 있어 버리고 싶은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너무 다행인 것은 말씀을 주시고 알려주시고, 너희들이 죄를 안 짓고, 나는 몰랐어요 하지만 너희들은 죄 속에 살고 있다. 태어나 보니까 마피아 두목의 아들이고 다른 사람들이 다 총 쏘는 법을 가르쳐주고, 누가 이런 때는 너가 어려움을 좀 당하고 기분이 나쁘면 이렇게 총을 쏴서 해결을 하면 돼 라고 가르쳐줘서 저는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몇 번 방아쇠를 몇 번 눌렀는데 얘네들이 그냥 죽고 그런 것 뿐이에요. 저는 몰라요. 제가 그런 거 아니에요. 맞아요. 모를 수도 있어요. 진짜 의도가 없고 동기가 없었다면 사실은요, 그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했으니까 죄가 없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지 않았을 때는 선과 악을 알지 못했던 거예요. 그러니 죄가 없는 거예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지식을 주는 열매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그 지식이 없었다는 거잖아요. 그건 죄가 없는 거예요. 죄가 시작된 순간은 언제냐면 알기 시작한 때부터요. 근데 우리가 지금 이렇게 죄를 막 짓고 있는데도 모르고 싶어. 그런데 문제는 이 죄를 막 짓고 있으면서 누군가 고통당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도록 세상을 좀 놔둬야 되는데 구조적인 죄악들로 평생에 이 사람들을 묶어둡니다. 그래서 그 뒤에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악인이 형통한 것이 죄라는 말이 나온 거예요. 뒤에 보면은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다. 이게 무슨 말인가 싶어요. 악인이 잘 되는 거예요? 악인이 성공하는 거예요? 악인이 잘 먹고 잘 사는 거예요? 원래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정작용을 만들어 놓으셔서 우리가 아무리 세상을 더럽게 쓰고 해도 이 바다가 스스로 작용작용을 하고 바람이 작용작용을 하고 태풍이 다 갈아엎고 한번 이, 이 전염병들이 있을 때는요, 이게 그냥 자연적으로 불이 그냥 번개가 우르르 꽝 하면서 자연을 한번 싹 다 태워버려요. 그러면서 좋은 것들만 태우는 것이 아니라 나쁜 것들도 태워서, 그래서 다시 그것이 새로운 생명들이 자라나는 과정을 통해서 좋은 것들이 계속해서 반복되게 하시는데 사회가 자회, 자정작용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원래 악인들은요, 사람들이 싫어해야 됩니다.
사람들이 싫어하고 미워하고 악인들끼리는요 절대 친구가 되지 못해요. 악한 그런 성향과 성품들은요 친구처럼 보이지만 결국에 서로가 서로를 이용당하고 이용당하고 이런 과정들이 반복되면서 반드시 악인은 잘 되는 것 같으나 망해요. 이것이 우리 사회 안에 넣어놓으신, 자연 안에 넣으신 우리 안에 있는 자정작용이란 말이에요. 이것도 하나님의 시스템인데 어느 날 보니까 이것이 멈춰진 거예요. 악인들인데 계속 잘 돼. 계속 잘 먹어. 계속 잘 살아. 이건 하나님이 만드신 시스템이 아니에요. 그러면 악인들이 계속 형통하고 있다, 우리가 봤을 때 계속 잘 되고 있다라는 것이 무엇을 증거하는 것이냐, 이 말입니다. The 형통, 악인이 형통한 것에 대해서 영어 성경에 오늘 The lamp of the wicked, 사악한 자들의 램프라고 나와요. 악한 자들의 길이 밝은 것은 죄다. 악한 자들은 절대로 그냥 잘 될 수가 없다. 정말 잘 됐다면 뭐냐면 그 사람들 이미 계속해서 매 순간 추가적인 죄들을 지속하고 있다라는 증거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수많은 사람들의 재물이 강탈당하고 있고 하나님의 자녀들의 인생이 희생당하고 고통당하게 해야만 그 사람들의 인생이 계속해서 빛이 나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고 싶은 말씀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악한 사람들이 너희들을 어렵게 하고 고통당하게 하면서도 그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것 같아 보일 때에 우리가 더 화가 나고 더 분노가 나고 어떤 때는 무력감이 들어요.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요. 하나님이 관여하지 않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악한 사람들이 저렇게 다 잘 되고 하하호호 하면서 티비 보면 심지어 막 착해 보여. 막, 막 밝아, 긍정적이야, 막 건강해 보여. 적도 없는 것 같고 다 친구들인 것 같고 나는 외로운데 저 사람들은 친구가 많아 보여요. 하나님은 어디 있는가? 악인들의 길이 왜 또 램프처럼 이렇게 밝게 빛이 나고 있는가 하면서 우리가 다운되고 낙심될 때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다. 나는 다 보고 있다. 그 사람들의 죄가 얼마나 더해지고 있는지, 얼마나 지속되고 있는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계속해서 너희들이 희생당하고 있지, 나는 그거 한 번도 놓친 적이 없어. 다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나는 너의 고통을 알고 저들의 죄를 알고 있다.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됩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결국은 그들에게 육 절, 칠 절, 팔 절을 내가 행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육 절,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 죽음을 내가 그들에게 줄 것이고, 칠 절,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그 자신을 내가 반드시 소멸하게 한다. 팔 절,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내가 그 길을 구부러지게 만들 거야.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악한 자들을 심판하셔서 소멸하게, 구부러지게 죽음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야, 저렇게 살아도 저렇게 산다면, 저렇게 악하게 살아도 잘 먹고 잘 산다면 어 나도 한 번쯤, 나도 조금은 저렇게, 이런 유혹을 받을 때에 아니다, 내가 반드시 구부러지게 할 것인데 너희는 봐라. 그리고 내가 반드시 하나님의 자녀들이 승리하게 하고 악한 자들이 무너지고 심판당하는 것을 세상이 보게 할 것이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다는 그 믿음이 사라지면요, 그때부터 신앙생활이요 굉장히 괴로워요. 신앙생활이 다 꺾입니다. 기도의 힘을 잃어요. 내가 기도하면 뭐하나, 어차피 저렇게 악하게 사는 사람들이 잘 될 텐데, 아무리 선하게 살고 좋게 살아도 우리는 안 될 텐데, 이런 생각이 들어오면요 신앙생활이요 재미없고 기도할 맛이 안 나요. 어차피 들어지지도 않을 기도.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기도가 하나님의 귀에 들려지고 있고, 악한 사람들의 악한 행실뿐만이 아니라 선한 사람들의 선한 행실도 하나님께 올려지고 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인생 안에서 반드시 이루어지게 하실 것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장면입니다. 승리해야 하는 자들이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이고, 넘어져야 하는 자들이 반드시 넘어지게 될 것입니다. 성경에서도 보면요, 어, 사실은 죄가 모든 곳 안에 한 번도 끊어진 적은 없었어요. 심지어 교회 안에도. 그래서 사실은 어, 아담과 하와가 있었던 곳이 사실 교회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뭐 제사장들 정도 돼야지 뭐 좋지 않겠나 싶었는데, 사실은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이 다 교회 안에서 사실 죄 지었잖아요. 막 헌금하고 막 여자들 막 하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께서 성전의 불로 그 자녀들을 집어 삼켜버리게 하셨죠. 하나님께서는요, 성전 안에서 있는 죄들도 다 갚고 계시고 보고 계시고, 밖에서 있는 죄들뿐만 아니라 모든 곳에서 일어나는 죄들을 하나님께서 갚고 계시지만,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섬기고 있었던 아버지의 자녀들의 모든 기도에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정말 누가 다윗을 돌아보나, 다윗은 그 집안에서 막내 아들, 그 당시 이스라엘 문화 속에서는요 그렇게 형들이 많은데 막내 아들은요 이제 성공할 길이 없는 거예요. 평생에 그냥 형들의 그늘에서 그냥 그렇게 살다가 죽는 것이 다 대다수 일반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그런 막내 아들, 아무도 관심 갖지 않았던 그 아들을 하나님께서 높이신다는 거예요. 어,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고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어, 우리가 사실 하나님께서 뭐 주목하시지 않으면 뭐 세상이 볼 때 우리를 누가 주목하겠나. 아, 그런데 너무 다행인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목하시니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고 우리에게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셔서, 우리에게 이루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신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미래에 대한 새로운 꿈을 꿉니다.
하나님께서 내 약속을 이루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내 길을 여시지 않는다면요, 앞으로 우리는요 계획을 세워야 되잖아요. 근데 plan of the heart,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게 주신 계획은 우리 거라고 그랬어요. 사람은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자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나 마음의 계획을 하는 것은 belong to man 이렇게 나옵니다. 그것은 사람에게 속했다. 사람의 계획, 경영은 사람에게 속했고 그 길을 인도하는 것은 하나님께 속했다, 이 말이거든요. 우리는 계획을 세워야 되는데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을 때 무엇을 할지에 대한 계획을 세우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안 이루어질 것 같으니까 계획을 작게 잡죠. 우리가 목표를 앞으로 내가 어떤 일을 해야지라는 계획이 하나님의 약속이 안 이루어질 것 같으니까 우리도 목표를 작게 잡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어떤 목표를 잡고 있느냐가 사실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진짜 믿는지를 증거하는 척도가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복 주실 수밖에 없는 시스템 안에 우리가 들어와 있잖아요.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요, 목표를 새롭게 설정해야 됩니다. 저희는요, 저는 그래요. 선교하는 교회가 되고 싶다. 우리 교회 목표가 뭐 백 명, 천 명, 만 명은 없어요. 그러나 어, 선교하는 것은 목표가 있습니다. 얼마나 우리가 높아질지에 대한 목표는 없지만 우리가 얼마나 나누어 줄지에 대한 목표는 있어요. 저는 계속해서 우리 교회 설립 처음 시작한 날부터 계속 설교했던 내용이지만 지금은 일단 아이따부터 제가 선교하기를 원했었고 하나님께서 뭐 저에게 주신 거니까 그래서 첫 주 헌금을 어떻게 써야겠다라는 계획부터, 저는 여기에 얼마 헌금이 들어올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분명히 물질을 주실 건데 그 물질을 어디다 쓸지에 대한 계획부터 잡고 있었어요. 그래서 첫 주 헌금을 오십만 원을 다 보냈을 때 월세가 백만 원인데 우리 헌금으로는 사실은 한 달 내내 헌금이 다 모아져도 첫 주 헌금 이게 그 설립했을 때 삼십만 원도 안 나오는 거예요. 월세가 백만 원인데. 어 근데 오십만 원 헌금을 하나님께 다 그래서 아이따에 보내고 그 다음부터 매, 매달 첫 어, 십만 원씩 헌금을 아이따에 보내야겠다. 사실 저는 그렇게 했었는데 어, 지금 이십만 원씩 보내고 있거든요. 지금 몇 달 됐어요. 어, 그렇게 하고 있어 하게 하나님께서 하셨고 이제 지금은 어, 아이따도 더 해야겠지만 케냐랑 그다음에 인도 그다음에 수단을 돕고 싶다. 아, 그, 그런 지금 목표는 지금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서 어떻게 얼마나 하실지 모르겠으나 우리가 앞으로 해야 되는 일에 대한 목표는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어졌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저는 그것을 반드시 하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제가 선교사님들한테 말해놨어요.
제가 지금 지금은 아니다 하는데 반드시 인도합니다. 아, 케냐 합니다. 그리고 수단 합니다. 아, 그리고 우리가 가야 돼요. 가서 언젠가는 어, 언제까지 우물이 필요할지 모르겠으나 이십 년 전에도 야, 지금 우물 판다는 생각을 하면 뭐하나, 이십 년 지나면 우물 다 파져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아프리카 사람들이 그래서 물은 다 마시지 않겠나 라고 생각했는데 착각이었어요. 전 세계가 돈을 이렇게 많이 벌어도 아프리카에 물을 못 파네요. 아, 그럼 우리가 파야겠다. 그래서 아프리카에 가서 이게 한번 물을 나눠주고 오는 것이 아니라 그 우물을 파주고 오면 그러면 그 사람들이 거기서 계속 물을 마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을 우리를 통해서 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을 살고 계신 것 같아요. 우리 성도님들이 보면 아, 이렇게 이렇게 잘한다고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이렇게 잘 섬기고 계시고, 어, 뭐 그래요. 지금 또 청소기가 와 있는데 하여간 뭘 좀 하려고 하면 성도님들이 알아서 막 움직이시고 막 섬기고 아버지의 집을 어, 그런 것을 보면서 야, 참 하나님께서 뭔가 하시려나 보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그런 것이 막 눈에 지금 안 보여도 사실 미래를 계획을 세우겠는데 아, 눈에 막 보이니, 아, 그래서 앞으로 야, 이 계획을 좀 더 분명히 빨리 좀 잡아야 되나 보다. 하나님께서 빨리 이루시려나, 아, 그런 것들을 지금 이렇게 느껴지고 있는데, 아, 우리가 지금 기도하는 제목들이 이제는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대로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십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을 먹이시고 많은 사람들, 그 이웃들, 원래 그 이웃들이 있었어야 됐던 위치로 우리가 다시 올려드립시다. 그분들이 원래 있었어야 됐던 위치보다 너무 낮은 곳에 있어요. 그거 우리가 정상으로 되돌려야 됩니다. 우리가 교만해지지 않고, 그리고 저평가되고 저렇게 고통당하고 있는 구조적인 죄악 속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원래 우리들의 형제들 다시 원래 위치로 올려내는 그 일들을 우리가 하면서 아버지, 그들의 아버지신 하나님께서 얼마나 좋아하실지 그것을 상상하면서 오늘 행복하게 오늘을 살아가며 아버지의 약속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눈으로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